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브루노 마尔스의 메리유를 수업할게요. 이 곡은 브루노 마尔스가 초기에 2011년도에 그 데뷔하던 그 무렵에 나왔던 초기 곡이에요. 어 그리고 이 곡이 워낙 전반부가, 도입부가 유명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들으면 다아 하고 아실 거예요. 자 바로 수업 들어갈게요. 자네 마디씩, 네 마디씩 연결돼서 여덟 마디가 이첫 멜로디예요. 是。 그래서 그러 <머래> 세요. 여기만 잘하시면은 거의 고기 반은 지금 다 배운 거예요 자한 번만 더게요 It's a b cool. e a u 여기는 재밌는 일거리를 좀 찾고 있다. 그 다음 I think I w a n t a marry you. 결혼하고 싶어요. 그 이유는 당신의 눈빛 때문인지 Is it the look in your eyes? 당신 눈빛 때문인지 혹은 Or is it this dancing juice? dancing juice는 춤을 부르는 그 주스죠. 술이란얘기예요이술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뭔들 상관이 있으려 아무 상관없어요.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자, 됐죠. 그 다음, 넘어가서 두 번째 주제. 이제 이 곡은 이두 번째가 나오는 B번이 좀 까다로워요. 이게 까다롭다기보다 어, 속도가 빠른데 가사가 계속 쭉쭉 나왔서그래요 거기만 잘 배우시면은 다른 건뭐 간단해요. 자, 1 제가 천천히 해볼게요. w h e n I know this little chip. 같아요. 다시 n o t i 를 체플 온더 블루발 위클 솔라시도 솔라시도 똑같은 게 반복 두 번이에요. 자, Where I notice m h e r o t i e me를 체 한번 더 외랄 시선, 외래 노 디스리 를 채벌, 온더 블루 바리칸, 그 다음 에꼬 리다. 그다음에 n 원왜노 똑같은 거죠 그다음 꼬리가 come o 그다음에두번또 똑같은 게 반복이에요. 자, where I two t h r e w h e r I t c e i be mm -hmm. i on. back. 没。<No. S 2> no. If you're ready if you ready like i m ready 됐죠 그리고 cause it's a beautiful night 라고 처음으로 돌아가요 다시 don't say 첫째 don't say no Get the ring, let the sing. 다시 한번 들게요. 아이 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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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개 있어요. I'll So what do you want out? 사가부터요? No, I won't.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 이게 저 저기 저 가면은 저 길가에 boulevard 가 대략 큰 길을 얘기해요. 그 길가에 조그만 예배당이 있어 우리 가자 Let's, 그러니까 we 그러니까 위 go 가자 이 뜻이에요 no one will know 아무도 모르는 곳이에요 come on 빨리 girl who cares 무슨 상관이 있니 if we are trashed 여기 if는 even if 예요 그리고 trashed는 여기서는 어, drunken, 술에 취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술에 취한다고 할지라도 누가 나무라 사람도 없고 무슨 상관이야? 이 뜻이에요. 우리는 we get a pocket full of cash we can blow. shot of patron 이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주머니에 캐시가 잔뜩 들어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blow. 그 돈을 날려서, 샷업 패턴, 뭐예요 여기 술 이름이에요. 그래서, 데킬라, 몇잔 정도는 충분히 날릴 수 있다. 그죠? 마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가자. It's on girl. 그 다음, 2절 가사에, I'll go get a ring. 내가 가서 반지를 가져올게. 그리고, let the cowbell sing like 우예요 여기서 커브벨은 성가대 같은 그 예배당이라고 했으니까 성가대가 우리를 위해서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도록 할 거야 이 뜻이에요. 그래서 너는 뭘 하고 싶니? So what you wanna do? Let's just run, 빨리 가자, girl. 그죠? 그다음 if we wake up and you wanna break up. 그다음 이렇게 이 밤이 지나고 아까 it's a uh, beautiful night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밤이 지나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너는 어젯밤에 했던 그 아까 something dumb이라고 그랬죠. 그그그 그, 그 우리가 그 결혼식을 올리고 했던 그거 그걸 깨뜨리고 싶을지도 몰라, break up 할지도 몰라. 그러나 그래도 that's cool, 괜찮아 이 뜻이에요. No, I won't blame you. 그걸로 너를 비난하지는 않을 거야. It was fun. 뭐예요? 즐거웠지 않니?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가사가 어려운 게이 부분이에요. 이제 여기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1절하고 2절만 두번 반복이에요. One, two, three. We we'll r i o e t h i s little cheaper on the bluebird. 뜻이야. 하겠다라고 오케이 OK, 라고 말해서 Ooh, do. Do. All, no, 지금 당장 답을 해달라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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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이에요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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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tell me right now. 시, 두 번째 줄이에요. One, two, three. Tell me now, now, baby. 한번 더. 네, 간단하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Beautiful, 아름다운 밤이에요 하는 그 부분이 계속 중간중간 나오고 시작과 끝도 똑같고 그래서 그거하고 그 사이사이 잘, 잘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수업은 여기까지 한번 훑었으니까 마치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이어 부르기로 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어, 특히 이 곡은 중간중간에 그 반복이 있고 이런데 이걸 제가 그대로 한번 부르지 않고 그냥 부분 부분만 제가 불렀으니까 이어 부르기 위해서 반드시 여러분 따라 부르셔야 이걸 제대로 그 순서도 알고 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